안녕하세요 여러분 의결정고입니다 오버워치 재밌게들 하고 계시죠? 이 오버워치의 장르를 알고 계시나요? 다들 FPS로 알고 계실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FPS의 역사와 오버워치의 장르인 고전 FPS 일명 하이퍼 FPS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FPS를 플레이 하시다 보면 같은 FPS라 해도 큰 틀에서 여러가지가 다른 게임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뭐 단적으로 예를 들어보죠. 카운터 스트라이크라는 게임, 한 번쯤 플레이해보셨거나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버워치. 두 게임은 같으면서도 어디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두 게임이 다른 점은 FPS 속에도 각기 다양한 장르들이 있으며, 바로 이두 게임은 서로 장르가 다르기 때문이죠. 앞서 설명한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밀리터리 FPS로, 흔히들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FPS 장르의 게임입니다. 게임의 특성상 현실에 존재하는 무기들을 사용하거나 그 무기들을 개조하기 때문에 무기들의 종류나 생김새가 제한적이고 얼핏 보면 어비스트 보이는 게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오버워치. 이 오버워치의 장르는 하이퍼 FPS, 고전 FPS라고도 불리며 해외에서는 아레나 슈터, 올드 스쿨 슈터, 패스트 페이스 슈터, 트위치 슈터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장르입니다. 이 하이퍼 FPS와 FPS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 옛날 1970년대까지 올라갑니다. 1973년, 아직 컴퓨터의 대중화가 이루어지기도 전 매즈 워라는 게임이 등장합니다. 73년에 등장한 이 게임은 FPS뿐만 아니라 후대 많은 게임들에 영향을 미쳤을 정도로 조상 중에 조상격인 역사적인 게임이라고 할수 있죠. 당시엔 FPS란 장르명은 없었지만, 현재 FPS의 시스템에 1인칭으로 된 시점과 3D맵을 돌아다니면서 적을 쏴 죽인다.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갖춰진 FPS의 초석이라고 할수 있죠. 그렇게 FPS의 씨앗이 막 탄생한 이후, 시간이 흐르고 흘렀으며, 많은 게임들이 출시되었고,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제공하기 위한 개발자들의 연구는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었죠. 그러던 도중, 1992년 FPS계의 혁신을 불러일으킨 게임, 울펜슈타인 3D가 발매됩니다. 당시로선 장르를 구분하기가 모호할 정도로 장르의 특성대로 키트를 잡는 게임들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울펜슈타인 3D는 현재 FPS라고 할수 있는 게임의 특성들의 키트를 닦은 역사적인 게임이라고 할수 있죠. 그리고 바로 다음해인 1993년 익숙하게 들어본 둠이 발매됩니다. 이 둠은 울펜슈타인 3D와 함께 게임 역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중요한 타이틀 중 하나입니다. 당시 울펜슈타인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이 둠은 울펜슈타인보다 더 부드럽고 혁신적인 3D 그래픽과 네트워크 대전을 지원하면서 당시로서 매우 진보적인 기술력을 보여주었고, 93년이라는 시대에도 불구하고 1500만이라는 다운로드 수를 기록하면서 대흥행에 성공하였으며, f p s 라 장르가 대중에게 널리널리 널리 퍼지게 한 장군인 같은 게임이죠. 이후 두명 엄청난 흥행으로 인하여 둠과 비슷한 아류작, 흔히 둠 클론이라고 불리는 게임들이 우후죽순으로 시장에 출시되기 시작하였습니다. 1995년 스타워즈 IP를 이용한 최, 최초의 영화 게임과 FPS 게임인 스타즈 워 다크포스와 1996년 출시된 듀큐뉴캠 3D처럼 둠의 그림자에 묻혀가지 않고 특색 있는 게임을 제외하곤 대부분 둠 클론이라고 불리는 아류작들이 넘쳐났습니다. 바로 FPS의 엄청난 전성기를 맞이한 것이죠. 시간이 흘러 9 0년대말쯤에 3D의 격변이 일어났으며 둠에서 탈피한 자신들만의 독창성을 가진 게임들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1996년 둠과 울펜슈타인 시리즈를 개발했었던 이드 소프트웨어에서는 비로소 하이퍼 FPS의 조상이라고 할수 있는 게임, 퀘이크를 출시합니다. 3D의 대격변의 시기이니만큼 퀘이크는 진정한 3D로 탈바꿈하는 기술력을 보여주었으며 멀티플레이를 크게 부각함으로써 많은 클랜과 프로게이머들을 양성시킨 게임입니다. 멀티플레이를 크게 부각함으로써 보다 많은 인원이 게임에 오랜 시간 남아있음에 따라서 사람들은 기존의 게임보다 자기 입맛에 맞는 특이한 방식을 추가하게 되었으며 모드가 한두씩 나오게 되었죠 이때, 퀘이크의 모드 중 하나였던 팀포트리스가 등장합니다 당시 퀘이크의 모드 중 하나였던 퀘이크 월드 팀포트리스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팀포트리스의 최초의 시리즈라고 할수 있습니다 각가지 클래스가 존재하며 나오는 팀 포트리스에서는 하이퍼 FPS라고 할수 있는 요소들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대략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하이퍼 FPS의 요소들에는 주인공의 이동 속도가 매우 빠르며 로켓 점프 같은 트릭들을 이용해 높은 점프가 가능하고 조준 없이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며 무기도 다량의 무기를 소지할 수 있고 각기 특색이 지는 무기들이 대부분이며 서로 다른 체력통을 지니고 있어서 쉽게 죽지 않고 탄환의 속도들도 눈에 보여 피할 수 있으며 게임의 특성상 SF게임들이 대부분이고 맵의 부분 부분에 탄약과 회복키트 같은 아이템이 리스폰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헬로 시리즈와 하프라이프 시리즈를 예로 들수 있겠네요. 뭐 하이퍼 FPS로 지칭하기에는 여러가지 애매한 구석이 있다고 하지만 넘어가도록 합시다. 아무튼 돌아와서.. 어.. 무슨 이야기 하고 있었죠? 아! 팀포트리스 이야기 하고 있었죠. 아무튼 이러한 특성들이 있는 팀포트리스는 가능성을 본벨브에서 팀포트리스의 제작진을 스카우트하여 독자적인 게임으로 개발하기 시작하였고 1999년, 벨브코퍼레이션에서 팀포트리스 클래식을 발매합니다. 현재 스팀의 인기 게임 중 하나인 팀포트리스2의 전작으로 현재 팀포트리스2에서의 거의 변경이 없을 정도로 당시로선 상당한 완성도와 밸런스를 보여주는 작품이었죠. 이어서 계속해서 나오는 헤일로 시리즈와 케이크3, 얼리얼 토너먼트 등 많은 하이퍼 FPS 게임들이 속속히 출시되고 히트를 연달아 하면서 하이퍼 FPS라는 장르는 카운터 스트라이크와 같은 밀리터리 FPS 게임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장르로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리고 2007년 이런 게임들의 영향을 받아 한국에서는 에스포리카가 출시됩니다. 시대를 앞서나간 오버워치라는 별명이 가끔 보일 정도로 FPS의 장르에 많은 하이퍼한 요소들이 들어가 있죠. 하지만 그런데도 한국에서의 하이퍼 fps의 인기는 매우 낮은 편에 속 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서의 fps의 문화 를 꽃피웠다고도 할수 있는 서든 어택이라는 게임은 정통적인 fps 일명 밀리터리 fps였기에 많은 한국 게이머들은 밀리터리 fps에 익숙 했기 때문이죠. 뭐 지금와서 서든 어택에 대한 논란 이 많긴 한데 어린 시절 대부분 친구와 함께 서든 어택 외의 fps 는잘 즐기지 않았잖아요 저 또한 그렇고요 하하 <laughs> 아무튼 그뒤팀 포트리스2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에스포리그의 인기가 시금에 따라서 하이퍼 FPS의 입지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현재 2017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블리자드 의 신규 IP 오버워치가 등장함에 따라서 국내 하이퍼 FPS의 입지는 오버워치로 인하여 급속도로 성장하였고 지금은 한국에서 엄청난 주류로서 자리잡았죠. 뭐 하이퍼 FPS의 입지가 넓어졌다고는 하지만 오버워치 하나만의 특출뿐이며 아직까지 이렇다 할 하이퍼 FPS가 나오지는 않고, 해외에서는 오버워치 히트의 영향 때문에 최근 들어서 여러가지 시도를 한 하이퍼 FPS를 게임들이 많이 출시된 추세라고 합니다. 하이퍼 FPS 하... 사실, FPS는 하이퍼 FPS로 시작했다고 할 정도로 둠, 울펜슈타인부터 시작해서 오버워치까지 온 아주 역사가 깊은 장르죠. 하지만 게임의 특성상 이런저런 기상천외한 트릭들이 많고, 움직임 또한 다채롭기 때문에 초보자들의 진입장벽이 조금 높다는 단점도 있죠 하지만 밀리터리 FPS는 현실감이 있다는 장점과 현실성을 추구해야 한다는 이유로 게임들의 특징들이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 단점이 있지만 하이퍼 FPS는 이동과 고증에 일일이 신경 쓸 필요가 없으므로 자기 마음대로 캐릭터를 만들고 무기를 만들고 좀더 캐주얼하고 호쾌한 형태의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정적인 밀리터리 FPS 호쾌하고 빠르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하이퍼 FPS. 여러분들의 취향은 어떤 쪽인가요?